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 지급 9월 22일 개시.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앵커, 정부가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 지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1차 지급 현황과 그 효과는 어땠는지 짚어주시죠.
전문가, 네. 9월 11일 기준으로 1차 소비쿠폰은 지급 대상자의 98.9%인 약 5,005만 명이 신청해서 총 9조 634억 원이 지급되었습니다. 이는 2021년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신청률을 넘어서는 높은 참여율입니다. 1차 지급 이후 긍정적인 경제 효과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한국은행의 소비자 심리지수는 소비쿠폰 지급이 시작된 7월부터 상승해 8월에는 7년 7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소상공인 경기전망지수도 8월에 반등한 데 이어 9월에는 올해 최고치를 기록하는 등 내수 회복의 조짐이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7월 산업활동 동향에서도 생산, 소비, 투자가 모두 증가하는 트리플 상승이 확인됐는데 특히 소매 판매액 지수가 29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앵커, 그렇군요. 내수 회복의 좋은 흐름을 이어가기 위한 2차 지급. 가장 궁금한 것은 누가 받을 수 있냐는 점입니다. 지급 대상자 선정 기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전문가, 2차 소비 쿠폰은 국민의 90%에게 1인당 10만 원씩 지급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먼저 고액자산가를 제외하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가구원의 2024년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12억 원을 초과하거나 금융소득 합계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가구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 기준을 통과한 가구 중에서 2025년 6월에 부과된 건강보험료 본인부담금 합산액이 정부가 마련한 선정기준표 이하인 경우 최종 지급 대상자로 선정됩니다. 이 기준표는 가구원 수와 직장가입자, 지역가입자 또는 둘 다 있는 혼합가구 유형에 따라 세부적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4인 가구 직장가입자의 경우 5월 건강보험료가 51만 원 이하면 대상이 됩니다.
앵커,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하다 보니 가구를 어떻게 구성하는지도 중요하겠습니다. 주소가 다른 가족이나 맞벌이 부부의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전문가, 네. 가구 구성의 기준일은 2025년 6월 18일입니다. 이 날짜에 주민등록표에 함께 등재된 사람을 하나의 가구로 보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예외가 있는데요. 주소지가 다르더라도 건강보험법상 피부양자인 배우자와 자녀는 하나의 경제공동체로 보고 동일 가구에 포함합니다. 반면 주소지가 다른 부모님은 피부양자라 하더라도 다른 가구로 봅니다. 특히 맞벌이 부부처럼 가구 내 소득원이 둘 이상인 다소득원 가구에 대해서는 형평성을 고려한 특례가 적용됩니다. 이 경우 실제 가구원 수에 한 명을 더한 기준을 적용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가입자 2명이 있는 4인 가구는 4인 기준이 아닌 5인 가구 기준인 월 보험료 60만 원 이하를 적용받아 대상이 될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앵커, 내가 지급 대상인지 확인하고 신청하는 구체적인 방법과 일정도 알려주시죠.
전문가, 신청 기간은 9월 22일 월요일 오전 9시부터 10월 31일 금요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가능합니다. 온라인으로는 본인이 사용하는 9개 카드사의 홈페이지나 앱, 콜센터, 그리고 지역사랑 상품권 앱 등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신청은 카드와 연계된 은행 영업점이나 주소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면 됩니다. 시스템 과부하를 막기 위해 신청 첫 주인 9월 22일부터 26일까지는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요일제가 운영되니 이 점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또한 지급 대상 여부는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를 미리 신청하면 9월 15일부터 사전에 안내받을 수 있고 22일부터는 카드사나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등을 통해 직접 조회도 가능합니다.
앵커, 1차 지급 때 나왔던 불편사항들을 개선한 부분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점들이 달라졌나요?
전문가, 네. 국민 편의를 높이기 위한 세 가지 주요 개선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병역 의무를 수행 중인 군 장병들을 위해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아닌 현재 복무하고 있는 부대 인근 지역 상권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복무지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면 해당 지역에서 사용 가능한 선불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사용처가 확대되었습니다. 기존의 연매출 30억 원 이하 소상공인 매장 외에 소비 여건이 열악한 일부 읍면 지역의 하나로마트와 로컬푸드 직매장, 그리고 친환경 농산물 소비 확대를 위해 연매출 30억 원을 초과하는 지역 생협 매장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프라인 신청 절차를 간소화했습니다. 주민센터 방문 시 별도의 신청서를 작성할 필요 없이 신분증만 제시하면 바로 수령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앵커, 지급 대상자 선정 결과에 동의하기 어렵거나 기준일 이후 가족관계에 변동이 생긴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리고 지급받은 쿠폰은 언제까지 사용해야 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전문가, 선정 결과에 이의가 있는 분들을 위해 이의신청 절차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신청 기간과 동일하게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온라인으로는 국민신문고 홈페이지, 오프라인으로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기준일 이후에 혼인이나 출생 등으로 가족관계가 변동되었거나 실직이나 폐업 등으로 소득이 감소해 건강보험료 조정이 필요한 경우 이의신청을 통해 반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용기한은 1차와 2차 지급분 모두 11월 30일까지입니다. 이 기간 내에 사용하지 않은 잔액은 자동으로 소멸되니 반드시 기한 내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앵커, 마지막으로 소비 쿠폰 신청 및 사용과 관련해 국민들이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전문가, 네, 두 가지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첫째는 스미싱 사기입니다. 정부나 카드사는 소비쿠폰 안내를 위해 인터넷 주소, 즉 URL 링크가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정부지원금, 긴급생계비 등의 문구와 함께 링크 클릭을 유도하는 문자는 100% 스미싱이므로 절대 누르지 말고 즉시 삭제해야 합니다. 둘째는 부정유통 문제입니다. 지급받은 소비쿠폰을 현금으로 바꾸는 행위는 명백한 불법입니다. 적발 시 지원금 환수는 물론 최대 5배의 제재금이 부과될 수 있고 판매자 역시 처벌받게 됩니다. 정부가 부정유통 신고센터 운영과 특별 단속을 통해 엄정하게 대응하고 있으니 반드시 본래 목적에 맞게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